자, 가로 안에 항이 몇 개 있습니까? 3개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이런 같은 팀이, 이런 팀이 몇 개 있어? 몇 개 곱해져 있어, 지금? N개가 곱해져 있어요. 이렇게 N개가 이렇게 곱해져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? 이 중에서도 전개식이라는 것은 이 중에 한 명 선택할 거예요, 여기서. 자, 이 중에 3명 중에 한 명 선택할 거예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 그러니까 X, Y, Z를 합쳐서 선택하는 게 N개가 돼야 돼요, 여러분들. 괜찮니? 예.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 서로 다른 항의 개수가 몇 개래요?
N개 45개.
45개라고 했어요. 전개했을 때 괜찮아? 자, 그럼 요렇게 할 거야. 자, 전개되면 어떻게 되냐면 N, C, N 요렇게 할 거예요. 일단.
이런 건 그냥 H로 하는 게 더 빠른데.
H가 뭐야?
그 H 쓰는 거 있잖아요.
아, 중복, 중복조합?
네. 네.
네, 중복조합 합시다. 자, 이항 정리하지 말고.
이게 더 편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네, 이거 3개면 어려워. 이항 정리하는 게. 나도 지금 이항 정리하려고 하다가 생각 바꾸려고 그랬는데 제가 말해버렸어. 김 식어버리게. 나도 생각했는데.
죄송합니다.
자, 괜찮아요. 자, 중복조합입니다. 자, 이거 대통령으로 설명할게요, 여러분들. 투표권이 몇 개 있는 거야?
N개.
N개가 있는 거야. 이 사람도 이 셋 중에 한 명 투표할 거고, 이 사람도 이 셋 중에 한 명 투표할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네, 투표권이 N개가 있는 거야. 알겠어? 네. 자, 이제 서로 다른 게 대통령 후보가 3명이 있는 겁니다. 맞습니까? 자, 모두가 다 뭘 뽑아도 돼요. X를 뽑아도 됩니다. X라는 대통령 후보를 뽑아도 돼요. 그러면 전개되는 항이 XN제곱 이렇게 전개되겠지, 결과가. 이해됐습니까, 여러분들? 예, 얘도 X 뽑고 얘도 X 뽑고 얘도 X 뽑고 해서 다 곱하면 XN제곱 이렇게 되겠지, 맞지? 자, 다 Y를 뽑아도 돼. 그럼 YN제곱이라는 항도 생길 거고. 이해됐습니까? 뭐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러분들, 그런데 자, 볼게. 45가 되려면 잘 봐. 투표권을 선생님이 이렇게 표현할게요. 이런 게 몇 개 있다고? N개가 있는 거예요. 맞습니까? 그러면 대통령 후보를 세 칸으로 나누려면 바가 몇 개 필요합니까? 두 개 필요하죠. 맞죠? 아, 그러면 이게 총 몇 개 있는 거야? 얘 n개, 바 두 개 하니까 몇 개 있는 거지? N 플러스 2개 있는 겁니다. 이 n 플러스 2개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계산하면 factorial. 네, 같은 게 몇 개 있어? N factorial, 2 factorial. 이거야, 여러분들. 이게 45다. 이렇게 풀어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n 플러스 2개 중에 N 플러스 2개 중에 괜찮아요? 자, 이 바가 들어갈 거 두 개를 뽑을 거예요. 맞습니까? 이게 45다. 이렇게 풀어도 되고. 자, 중복조합이라는 걸 알았잖아, 이제. 맞지? 아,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했죠? 서로 다른 걸 먼저 쓰라고 했습니다. 3H. 괜찮아요? 서로 다른 게 이거. 맞지? 같은 게 N. 자, 요걸로 계산해도 됩니다. 얘는 계산하면 N 플러스 3 빼기 1C N 요렇게 될 거 아니에요. 이해됐습니까? 자, 요걸로 계산해서 얘가 n 플러스 2에 cn 요렇게 계산해도 상관없어요. 근데 n 플러스 2cn이나 n 플러스 2c2나 같은 거잖아. 이해됐어요, 여러분들? 네, 이렇게. 그래서 얘가 제일 간단한 계산식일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자, 이거 계산하면 2팩분의 n 플러스 2 2차 방정식이죠. n 플러스 2, n 플러스 1. 자, 이렇게 1씩 작아졌습니다. 이게 45다. 자, 양변에 2 곱하면 n 플러스 2, n 플러스 1이 90이다. 자, 이거 전개해서 다시 인수분해하는 애들 혼난다. 그러면 안 돼. 자, n 플러스 2랑 n 플러스 1은 둘 다 자연수죠. 맞죠? 예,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습니다. 경우의 수가 자연수가 아닐 수 있나? 2분의 1개가 말이 돼? 안 되잖아. 맞지? 예, 경우의 수 문제는 다 자연수예요. 그럼 두 자연수의 곱이 90이 돼야 된다. 근데 둘 다 몇 차이나? 1 차이 나죠. 맞지? 1 차이 나는 두 수의 곱이 90이 돼야 된다. 그럼 90을 소인수분해 해보자고. 아, 또 시작됐다. 저 씨. 자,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예. 자, 그럼 어떻게 돼요, 여러분들? 1 차이 나게 만들어야 돼. 90. 9 곱하기 10. 아이씨, 이걸 뭐 굳이 이렇게 했으면 돼. 자, 얘가 9야. 그러면, 아, 얘가 9야. 그럼 n이 얼마야? 8이 되네요. 얘가 12. 맞습니까, 여러분들? 그래서 n이 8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몇 번이었지?
8번.
날라갔어. N이 8이다. 이렇게. 자, 또 질문.